네, 안녕하세요. 네, 오토데스크 스케치북을 이용해서 우리 트레이싱이라는 라인 작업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내용에 대한 설명을 좀 드릴게요. 먼저 이렇게 연필 모양의 오토데스크 스케치북 어플을 까셔야 되는데, 이 어플은 네, 구글 스토어에 들어가셔서 여기에 오토데스크 스케치북, 지금은 이제 스케치북으로 이름이 바뀌었거든요. 이 스케치북을 누르셔서 네, 요 해당 어플을 예, 까시면 됩니다. 무료 어플이기 때문에 사용하시는 데는 어려움이 없으실 거고요. 휴대폰에다 까셔도 되고 태블릿 피씨에도 가능합니다. 저는 이미 깔려져 있기 때문에 예, 바탕화면에 오토데스크 스케치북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토데스크 스케치북에 들어가시면 이렇게 생긴 네, 어떻게 보면 하얀색 도화지가 나오게 되는데요. 이번 작업은 어, 기존에 있는 이제 산림자원에 관련된 이미지를 가지고 와서 그 위에다가 그림을 본뜨는 작업이기 때문에 필요한 몇 가지 사항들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필요한 그림을 어, 직접 그림을 그려도 좋지만 그 기존에 있는 내가 예쁘게 찍어놓은 사진이라던가 참고 자료를 가지고 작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휴대폰에 일단 이미지가 있으셔야 되고요. 그 해당된 이미지는 네, 이 도구창에 네, 이렇게 콤파스랑 이런 자 모양이 되어 있는 창에 들어가면 여기 이미지 가져오기라고 하는 이 버튼이 있습니다. 네, 이미지 가져오기 버튼을 누르시면 이제 휴대폰에 있는 이런 파일들이 보이게 돼요. 이 중에 필요한 거를 네, 선택하셔서 이동하시면 됩니다. 네, 저는 어, 미리 기, 예년에 좀 찍어놨던 네잎클로버 사진을 가지고 왔고요. 이 사진은 가지고 네, 본따기 작업을 하겠습니다. 요 옆에 요 층들은 어, 상단에 이렇게 요 레, 레이어 창이라고 되어 있는 요거를 누르면 어, 생겼다가 없어졌다 이렇게 하죠. 요거 보시고 하시면 되고, 이게 스케치북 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서 주의해야 될 점은 이 그림을 그리려고 하는 이미지 위에다가 도화지를 하나 올려놓으시고 꼭 여기에다가 작업을 하셔야 됩니다. 네. 만약에 그림 위에다가 작업을 하고 라인을 따시면 어, 라인 딴 게 없어지기 때문에 작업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꼭 하나를 올려놓고 하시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지금은 요 위에 올라와 있잖아요. 이제 올라와 있는 이 그림에다 작업을 할 건데 아무래도 그림을 그리는 연필이 중요하잖아요. 자, 연필은 요, 요 연필 모양 되어 있는 데 보이시죠? 자, 여기에서 펜을 고르시는데 펜 종류는 다양하게 사용하셔도 되지만 이렇게 펜의 두께가 일정한 뭐 펠트펜이나 라인펜을 선택을 하시면 좋습니다. 저는 이렇게, 이렇게 생긴 펠트펜을 이용을 할 거고요.
자, 그러고 네, 화면 터치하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따라서 그리실 건데, 따라서 그리실 때는 저처럼 이렇게 S펜이 있으신, 네, 펜이 있는 선생님들은 펜으로 이렇게 따라 그리시고요. 만약에 펜이 없으시다, 이렇게 따라서 그리시면 되겠죠. 네, 만약에 펜이 없으실 경우에는 네, 손으로도 그림을 그릴 수가 있어요. 이렇게 손으로 그려지거든요. 보이시죠? 이렇게 네, 손으로도 작업이 가능하니까 이게 양손을 벌려가면서 네, 라인의 위치랑 손의 위치를 맞춰 가시면서 이렇게 그림을 네, 그리시면 됩니다. 이제 끝났는지 라인을 맞춰 가면서 네, 잘 그려졌는지 안 그려졌는지는 여기 상단에 레이어를 열어보시고 여기 밑에 이미지 있었던 눈을 이렇게 찌르면 눈이 없어지면서 그림이 안 보이죠. 잘 그려. 자, 그리고 기존에 터치펜이 있는 분들 같은 경우는 어, 그 손으로 그림을 그리려고 하면 어, 잠금이 되어 있어서 안, 잘 안 그려지거든요. 그러면 여기 어, 기본 네모나게 이 책 노트처럼 생겨 있는 이 첫 번째 칸 보이시잖아요. 네, 여기를 누르셔서 여기 펜 모드라고 되어 있는 데가 있어요. 여기 상단 여기 보이시죠? 펜 모드. 네, 펜 모드를 누르면 펜 모드가 켜져 있으면 이 지정되어 있는 펜만 작업이 가능하고요. 펜 모드가 꺼져 있으면 지금처럼 제가 끄, 끄기를 눌렀거든요. 꺼져 있으면 이렇게 손으로도 그림을 그릴 수가 있습니다. 기존에 이렇게 펜이 없는 기종의 휴대폰을 사용하는 선생님들이 많기 때문에 어, 손으로 편안하게 그리십시오. 이번 과제는 엄청 자세한 무언가의 작품을 원하기보다는 선생님들이 어, 그 치유활동을 진행을 할 때 이렇게 자연물을 활용해서 손쉽게 어, 스마트 기기 하나를 가지고 이렇게 그림들을 편하게 그릴 수 있다라는 거를 알려드리기 위한 수업이니까 어, 부담을 갖지 마시고 작품을 작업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집에 어, 아마도 이렇게 그 고무 모양으로 이 끝에가 이렇게 고무 모양으로 돼 있는 그런 그 터치펜들 아마 많이 갖고 계셨을 거예요. 아니면 다이소 같은 데에서도 되게 저렴하게 판매를 할 텐데, 요렇게 생긴 터치펜이 가격이 되게 저렴해. 천 원, 이천 원 정도면 살 수 있어서 요런 펜을 가지고도 그림을 그릴 수가 있다라는 거. 네. 그래서 이런 것들도 만약에 필요하시면 어차피 과제 시간이 좀 여유가 있으니까 우리 선생님들이 거기에 맞춰서 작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저는 터치펜을 가지고 있지만 터치펜이 없는 선생님들을 위해서 그냥 손으로 제가 같이 그림을 그려보겠습니다.
그리고 레이어의 사진이 너무 진한 경우는 이렇게 불투명도 조절을 해서 내가 글씨, 그림을 잘 그리고 있는지를 확인하기 위한 배경을 조정하는 것도 네, 좋긴 합니다. 만약에 안 되시면 언제든지 저한테 연락하시고요. 자, 그리고 레이어 위치 잘 정하셔야 됩니다. 네, 손으로 그리실 때는 되도록이면 이 배경 자체가 잘 그려질 수 있게끔 손을, 그림을 이렇게 왔다 갔다 크기를 보시면서 네, 엄청 어, 필요한 난이도를 가지고 작업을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자, 지우개도 있습니다. 지우개를 찾아서 필요 없었던 부분들은 좀 지우고 다시 펜, 저는 이 펜이거든요. 이렇게 쉽죠? 잘 그려졌는지 보려면 네, 없애면 됩니다. 네, 컬러링은 이런 라인 작업을 하고 이 정도로 하고 싶다면 이렇게 하셔도 돼요. 네, 그렇지 않고 이제 색깔을 좀 칠하게 하려면 이런 조금 라인들 나눠 놓는 게 좋겠다 싶으시면 이제 여기서부터는 이제 조금 그림을 좀 더 가면서 정교한 작업을 손으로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화면을 좀 키워 놓으시고 작업을 하시면 아무래도 그림을 그리시는 데는 도움이 좀 되시겠죠? 만약에 이런 뭐 세부적인 것들은 나중에 선생님들 수업에 참여하는 이런 대상자들이 칸을 나눠가면서 할 수 있게끔 이런 공간을 어, 두어도 네, 크게 문제는 없으니까요. 이렇게 디테일하게 뭐 자세하게 나누는 거는 우리 선생님들의 선택으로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고요. 어, 저장 방법이 있습니다. 저장. 전 만약에 이 정도까지 했다고 하면 저장은 어, 양손 여기 연필 여기 책자 모양 여기 보이시죠? 여기를 누르시면 음, 갤러리라고 되어 있는 데를 이렇게 누르세요. 그럼 현재 있는 것을 저장할까요? 라고 하면 저장.
그럼 이렇게 저장이 됩니다. 네. 그래서 요 저장한 거에 대한 이미지를 마찬가지로 어디로 보내고 싶다 할 때는 이렇게 공유, 그리고 기타에 우리 선생님들이 주로 쓰는 뭐 카톡으로 보내고 싶어요. 그러면 네, 우리 카톡으로 돼 있는 창에 들어가셔서 저한테 보내고 싶습니다. 확인. 그러면 저한테 이렇게 이미지가 옵니다. 카톡으로. 그럼 이제 이 이미지를 가지고 제가 말씀드렸던 그 위치에다가 이 그림을 넣어서 작업을 하시면 되겠죠. 네. 이렇게 어, 스마트폰을 이용해서 그림을 그리는 그리고 전송하는 방법까지 설명을 드렸습니다.